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밍펫 대 제브펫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설빔 제이브펫이 나왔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밍이 좋냐 제이브펫이 좋냐 이야기가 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조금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밍이 좋을까요? 설빔 제이브가 좋을까요? 제 결론은 설빔 제이브펫이 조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 이유 관련돼서 좀 이야기해드리자면 설빔 제이브하고 이제 밍펫하고 이제 스킬은 그 이제 일반적인 패시브는 동일해요. 잘 아시겠지만 방어력 증가의 공속 그리고 주는 피해 증가. 다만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 행동 불가 때 이거를 이제 해제를 하고 15초 동안 가장 이제 공격이 높은 대상에게 이제 데미지가 올라가는 그런 형태이고, 밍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겠지만 궁극기를 이제 감소시키는 이제 무기력이 내장이 되어 있죠. 그래서 그것만 살짝 차이가 있고 기본적인 옵션은 좀 같다 보니까 대부분 유저분들이 설빔 제이브 펫 같은 경우에도 제카카테로 제일 많이 사용을 하고, 밍은 뭐 원래 제카카테로 사용을 했으니까 그래서 덱적으로 봤을 때는 동일해요. 그래서 동일하다 보니까 더더욱 설빔 제이브가 좋냐 밍이 좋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왜 이제 설빔 제이브 펫을 더 좋게 이야기하냐, 이유는 스킬 때문이에요. 물론 이제 밍도 되게 좋기는 한데 설빔 제이브 펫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코제트 스킬을 넣어놨죠. 거기에다가 스킬 쿨 타임 감소에다가 6초 동안 또 피해 면역을 가지게 돼요. 그래서 요게 정말로 되게 좋습니다. 좋을 수밖에 없는 게 밍펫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애목을 제대로 갖추지 않았을 경우, 거기에다 카기까지 갖추지 않았을 경우 기본적으로 이제 천상계로 올라가는데 필수적으로 3애목에 카기가 필요하거든요. 그게 없으면은 올라가기가 매우 힘들어요. 그래서 저도 사실 지금 되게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 편인데, 설빔 제이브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런 걱정 없이 이제 15초 동안 해로운 효과 면역이 되다 보니까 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매제덱 상대로 훨씬 더 좋은 승률을 보이게 되는 거죠. 앞서 잠깐 이제 3애목에 카기가 필요하다는 이유는 이 매지덱 또는 직사덱을 상대하기 위해서 반드시 이 4개의 귀걸이가 필요해요. 그런데 설빔 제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해로운 효과 면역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초반에 되게 뚜까 맞아야 되는 상황 속에서 뚜까 맞지 않고 오히려 역전의 기회를 삼을 수가 있고, 거기에 되게 좋은 게 스킬 쿨 타임 60%가 감소가 되잖아요. 그래서 뭐 쿨중이 되더라도 요거를 통해서 다시 또 스킬을 굴릴 수 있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설빔 제이브를 썼을 때 원래는 이 방덱 제카카테 자체가 이제 뭐 매제라든지 직사덱이 약한데 얘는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는 거죠. 물론 밍도 이길 수는 있지만 앞서 이야기했던 또다시 이야기하지만 그 이제 3애목에 카기가 없으면은 되게 힘든데 얘는 없더라도 아무튼 간에 요 이제 스킬을 통해서 이제 역전의 발판을 만들고, 그리고 실제로 많이 이길 수 있기 때문에 현 메타에서는 설빔 제이브펫이 좋은 거죠. 지금 제카카테가 워낙에 많다 보니까 매즈라든지 직사로 저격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원래 그 덱 상대로 져야 되는데 설빔 제이브펫 같은 경우는 지지 않다 보니까 승률이 계속 올라가게 되는 거고, 공덱 상대로 했을 때는 당연스럽게도 이제 제카카테가 워낙에 공덱은 잘 잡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또 잘 잡고, 그러면 뭐 그렇게 이야기하실 것 같아요. 밍 대 설빔 제이브펫 붙으면 밍이 이기지 않냐, 그러니까 결국에는 밍이 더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 실제로 최상위권 분들의 스펙은 좀 되게 높다 보니까 서로 잘 안 죽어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이제 이기는 거는 방덱 대 방덱, 그러니까 제카카테로 해서 싸웠을 경우에 이기는 경우는 패스킬 여부입니다. 이게 1분 30초 되기 전에 누가 먼저 이제 패스키를 쓰고, 그리고 이제 거의 끝날 때쯤에 누가 먼저 이제 패스키를 써가지고 풀피가 되냐, 그 싸움으로 이제 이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 이제 뭐 방덱 대 방덱 싸움 했을 때 밍이 막 무조건 우위에 점한다라고 하기에는 좀 애매한 측면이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설빔 제이브펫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어떻게 보면 매즈, 그 다음에 직사, 공덱, 그리고 방덱은 이제 운명에 맡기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이길 수가 있다 보니까 덱적으로 그 덱의 시너지 자체 그리고 펫의 그런 효율 자체가 더 이제 어떻게 보면 밍보다는 더 좋을 수 있죠. 물론 밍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기력을 끼지는 않기 때문에 장신구적인 허들이 조금 낮을 수 있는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무기력을 안 낀다라는 거지 그거 다 껴야 되잖아요. <laughs> 지금 에목하고 카게 다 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거기도 만만치 않아요. 밍도 결국에 허들은 되게 높은 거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설빔 제이브펫이 조금 더 좋다. 그리고 이 스킬 60% 감소로 인해서 덱적으로 봤을 때 다른 덱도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밍은 <laughs> 이제 제카카테 아니면 쓸 수 있는 덱이 없는데, 제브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스킬 쿨 타임 감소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뭐 매즈로도 잠깐 사용할 수도 있고, 뭐 심지어는 이제 테니칭볼 같은 그런 것도 막 쓰기도 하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덱적인 자유도 면에서도 조금 더 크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밍펫보다는 설빔 제이브펫이 더 좋다. 그래서 어제도 이제 설빔 제이브펫을 더 좋게 평가한 이유도 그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설빔 제이브펫이 나와서 어떻게 보면 비교가 될 수 있는 밍펫과 이야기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 남겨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